일단 잽, 잽, 오늘 해보면 슬립, 슬립, 어퍼. 벌어진다, 벌어진다, 벌어진다. 이게 아니고 붙여라. 그렇지, 그러니까 붙여라. 이 붙여. 그러니까 스트레이트 나갈 때 이 벌어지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붙여라. 이게 아니고, 이게 하다가 나중에 이리 돼야 되거든. 사람들이 자꾸 처음부터 돌리면 이렇게 이리 벌어진단 말이야. 그때 돌리지 말아라. 처음, 처음. 그렇지, 좋다. 좋다, 그렇지. 끊어, 끊어치고. 좋다. 좋다. 좋다, 그렇지. 원투 해봐야 돼, 원투. 슬립, 자, 어퍼, 어퍼야, 먼저. 그렇지, 시작. 좋다, 그렇지. 원투. 어, 다시.
왼쪽, 왼쪽.
어퍼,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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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스트레이트 바꿔야 돼.
아,
그렇지, 좋다. 붙이고, 다 새겨져. 그렇지? 좋아, 좋아. 연습해봐. 좋다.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다시, 다시. 원투. 그렇지, 슬립, 슬립, 어퍼. 이번에 이제 원투 해봐, 원투, 원투, 원투. 원투하고 이쪽 어퍼, 어퍼, 이쪽 어퍼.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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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로. 이거 일어나 그냥 바로 가는 어퍼. 그리고 이 타임 뺏어야 된다. 이제 이건, 이건 좀 타임 뺏어야 돼. 타임 뺏어야 한다. 원투하고 타임 뺏어야 된다. 바로 어퍼. 안 숙이고. 그래, 바로 같이. 이거 잘해야 돼. 힘 없기 때문에, 다시. 그렇지, 다시. 다 타임 뺏어야 돼. 이 타임 딱 뺏어야 돼. 이 타임 안, 안, 안 뺏고 이제 어퍼 찌르면 또 들면 안 나. 무슨 말이지? 내가 봤을 때 잘해야 돼. 어퍼, 어퍼가 제일 위험한 게 맞아, 어퍼야. 그렇지. 바로 붙이고. 바로 일어나, 또 붙이고, 더 붙이라. 연습 잡아야 돼. 이렇게 무지 붙이, 붙이라, 이제. 원래 벌어지는 경향이 나온단 말이야. 그치? 근데 자꾸 연습해야 돼. 이 붙이는 거 맞단 말이야. 그치? 그렇지, 딱. 딱. 그렇지. 양, 어퍼, 양, 어퍼, 양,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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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치? 다시. 자, 오케이, 다시. 자, 오케이. 알겠어.
좋다. 야, 잘하네. 그렇지, 좋았어. 이 어퍼 스트레이트 해보자. 앞에 들어오는 거 해봐. 천천히 원투, 원투 어퍼 치고 바로 어퍼 치고 바로 스트레이트 와. 스트레이트 와, 스트레이트 와.
안 숙이고
어, 안 쓰고 그래. 그 실제로 이게 어퍼가 더 어떻게 이게 안 타이밍 못 뺐잖아. 그럼 이 롱 어퍼 이때 나오는 거야. 롱 어퍼. 이런 어퍼 봤지, 맞지? 롱 어퍼 맞지? 이게 어퍼 좀 이게 타격 안 되는 거야. 이게 카운터 위해서 치는 거 맞지? 어퍼가 이런 어퍼. 좋다. 그렇지, 좋다. 좋다, 그렇지. 좋다. 좋다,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잽 어퍼 똑같은 거야. 잽 어퍼 이렇게 바로 나온 거야, 어, 바로. 이거 아까 봤다. 그 아까 그 사토시 하다 그 아까 마사토도 그렇고. 어, 그렇지. 다시 짧게. 저, 저. 근데 이 킥복싱 이제 복싱권이 이 정도 맞지? 이 정도만 복싱권 이 정도 맞지? 킥복싱권이 막 요렇게 요렇게 나와. 킥복싱 요렇게 나와. 아까 봤대요. 크게 나왔다. 맞지? 그렇지. 그렇지. 이 양은 거 너무 야, 맞지, 맞지? 그렇지. 그래서 나오지. 이것도 이제 어퍼를 잘 줘야 돼. 어퍼를 잘 주고 이제 타임 뺏어야 된다. 타임 뺏고 팍 나와야지. 만약 오전자고 이게 막 타임 못 뺏어냐 그럼 이 스트레이트 어퍼 나올 때 스트레이트 나오면서 내가 맞아버리면 확률이 크단 말이야. 위험한. 어.
못 뺏으면 바로
그렇지. 맞다. 벽 잘 당겨. 어퍼가, 어퍼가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그렇지. 좋다. 좋다. 그렇지. 좋아. 그렇지. 좋다. 다시, 다시. 훅 스트레이트. 이 스트레이트 해봐. 다시. 다시. 잽, 잽 어퍼 다시. 잽 어퍼 훅 스트레이트. 맞지, 맞지? 그죠? 좋아, 그렇죠. 뭐. 자, 자, 그렇지. 자, 그렇지. 그렇죠. 자, 많이 봐.
자, 자, 몇 번씩 맞지? 체력 또 그래 하면 돼. 좋아. 또 당겨, 또 당겨. 어, 뻗을 때 좀 당겨. 잘 당겨. 자, 좋다. 그래. 뻗어치면서. 그렇지, 뻗어쳐. 손을 좀 뻣뻣하니까 좀 그거 생각. 한 번만 더, 이제. 시작. 오케이. 여기까지. 손이 좀 뻣뻣해. 그 쇄도 많이, 쇄도 많이. 어, 손이 많이.
저쪽.